예, 그왕 대답하신 거 저희 네이버 어, 이혜진 지아이오님 잠깐만 좀, 예, 제가 안 보여서 자꾸 이제 국회에 불려 나오시니까 힘드시죠? 네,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이 기업들 이렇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최대한 자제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 근데 다행히 오늘 저는 뭐 이렇게 플랫폼사들 나와가지고 어, 야당 의원님들께서 굉장히 질타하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laughs> 오늘 내용을 보니까. 어, 조금 이따 한, 한 시간 있으면 누리호를 발사하는데 저는 우리 플랫폼사들이 기왕이면은 이 시선을 국민 생활에서 좀 더 넓혀야 된다, 이런 시점이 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질의를 안 드릴까 하다가 어, 그래도 좀 궁금한 게 몇 가지 있어서 어, 나오신 김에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네이버가 이천십사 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어, 그 티비조선 미디어랩이나 제이티비씨 미디어랩이나 미디어랩 A 이렇게 조중동에서 만든 종편들의 미디어랩사들 지분 인수하셨죠? 지분 인수하셨어요. 네.
예, 예,
예. 엠비피라고 하는 당시에 네이버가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자회사를 통해서 그때 온라인 광고 판매 대행사였습니다. 네, 여기를 통해서 지분을 인수하셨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씩. 전체 금액은 한 삼십억 정도 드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기억이 전혀 안 나시나요?
예, 굉장히 초창기 일이어서요. 사실 잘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이천십사 년인데요. 한참 일하실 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글쎄요. 그쪽은 제가 지금 잘 기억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건 혹시 기억나십니까? 올 유월에 네이버가 지금 십 조 이상 기업이 되셨죠?
시가총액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대기업 집단에 지정이 되셨죠?
네. 예.
네. 올 유월에 방통위원장님?
예.
네. 네이버 미디어랩 지분율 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라고 저기 시정명령 하신 거 맞죠? 유월에.
예, 그렇습니다. 예.
혹시 받으셨습니까? 내용 공유 받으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쪽은 제가 잘 파악하지.
네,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이게 육 개월 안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오늘 답변하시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그 책임을 지아이로 바꾸신 거 보니까 네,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 <laughs> 시선을 해외로 돌리셔서. 그래서 이 부분들은 그래도 그 네이버를 초창기 창립하고 하셨던 분 입장에서 확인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문제가 사실 이천십사 년 당시에 조중동이 네이버를 때린다 이런 이야기가 막 돌았어요. 뉴스 스탠드를 개편을 한 이후에, 그리고 이 삼, 삼 개사의 미디어랩 지분을 이십 퍼센트씩 인수를 한 이후에 그 기사가 나오질 않습니다. 어, 합리적 의심이 들 수 있는 부분에서 네이버가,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백 퍼센트 지분을 그 보유하고 있는 회사를 통해서 지분 인수를 했다는 부분이 하나가, 어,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고, 두 번째는 어쨌든 네이버가 지금 뭐 대기업 반열에 올랐으니까 이로 인해서, 어, 이게 법이 있어요. 정확하게 어, 방송광고 판매 대행 등에 관한 법률로 제십삼 조 육 항에 지정이 돼 있습니다. 십 조 이상 대기업이시기 때문에, 어, 지분율을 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됩니다. 이 부분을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어, 네이버가, 네이버하고 카카오도 같이 좀 들어주세요. 마이크 가지고 계실 텐데요. 네, 김범수 의장님. 그 저희는 이제 그 포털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 우리말로 바꿔보면은 입구 아니겠습니까? 인터넷으로 들어간 입구이고, 저는 두 회사가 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검색 회사로서 굉장히 잘 성장해 오셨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저도 매일매일 이용하는 입장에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다만 어, 언론인 출신이자 국회의원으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뭐냐면 어, 뉴스스탠드 점점 더 제가 본 이후에 특히 종편 출범하고 이제 많은 언론사들이 오고 뉴스스탠드를 운영하고 계시는 이 상태에서 언론들이 포털에 너무 종속되어 가는 것이 아닌가. 종속되면 일어나는 현상들이 서로 속보 기사를 내기 시작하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오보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팩트 위주의 정보를 받아야 되는 이용자 입장에서는 이 속보 경쟁 자체가 굉장히 우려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이 뉴스스탠드를 운영을 하고 있는 뉴스 제휴평가위원회는 독자기구니까 잘 모르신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한 문제가 어떤 분이 들어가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지 잘 모른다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되면 될까요? 그냥 단순하게 답, 답을 하셔도 됩니다. 뭔가 책임을 지실 필요는 없어요.
글쎄, 거기서 어떤 기준을 어떻게 심사위원을 뽑고 있는지 모르.
여기서 뉴스 제휴평가위원회를 구성하고 있는 위원들과 이 위원들이 평가를 하는데 이 평가가 정량평가 이십 퍼센트, 정성평가 팔십 퍼센트예요. 근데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 여기서 제휴평가 해가지고 나오는 이 내용들을 가지고, 어, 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신뢰가 갈까요? 가지 않겠죠. 저도 물론 이제 배열 기준에 대한 제출 의무 관련된 법은 내놨어요. 그러니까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뉴스 스탠드에 대해서 양포탈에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개선 티에프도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보고는 안 받으셨겠지만. 개선을 해야 되고 이 배열 기준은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최소한. 요번에 상반기에 네이버 카카오 포털에서 뉴스 콘텐츠 제휴와 관련돼서 이 저기 평가를 했는데 통과된 매체가 하나도 없어요. 아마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초까지 그 서류 검토를 해가지고 십팔일에 평가를 한다고 하는데 이런 평가들에 대해서도 내부적인 평가가 우리는 공정하게 됐어라고 해도 남들은 믿기가 어렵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다는 거 양 포털사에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요. 어, 또 하나는 어, 검색 abusing에 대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방송에서도 이런 게 있어요. 방송사가 있고 피피엘에 다가가면 그 옆에 인접 편성된 홈쇼핑에서 이걸 광고를 해요. 근데 실시간 인, 인기 검색어를 맞춰가지고 기사를 막, 막 쏟아내면 이게 마치 광고를 홈쇼핑에서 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가 납니다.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주의하셔야 되겠죠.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드린 것, 뉴스 스탠드에 대한 부분 하나, 그리고 검색 abusing에 대한 방지 차원, 이 두 가지에 대해 두 분이 내용을 알든 모르든 간에 어, 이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그래도 여기를 대표해서 나오신 입장에서 두 분의 의견을 좀 간단하게 좀 어, 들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무튼 예, 죄송하지만 제가 아무튼 그쪽을 지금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해서요. 예, 지금 잘 파악하고 예, 확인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실무자들 오셨을 테니까 실무자들 보고 하시고 이 내용들 좀 검, 저기 의논을 해주시고 방통위에서도 좀 챙겨봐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김범수 부장님.
네. <clears throat> 아, 카카오에서는 뉴스에 대한 접근을 그래서 최근에 실험을 하고 있는 게 이용자가 선택한 방향, 어떤 카카오에서 일방적으로 제공하는 형태가 아니라 알고리즘에서 추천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용자가 선택한 뉴스만 받, 받아볼 수 있는 구조를 테스트하고 실험하고 있고 이 부분을 좀 확장하는 방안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육성이긴 한데 두 분께 딱 하나 의견만. 현재 포털의 inlink 방식을 outlink 방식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의견이 어떠십니까? 뉴스 검색을. 지금 현재 inlink 방식이잖아요.
네.
Outlink 방식으로 구글처럼 바꾸는 거에 대한 의견은 어떠십니까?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언론사가 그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그리고 해외에서 또 여러 이슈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제안을 하신 건 아직 잘 파악이 잘 안 돼서 혹시 그 부분에 대한 뭐 접근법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면 씨이오들과 상의를 해서 좀 얘기를 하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방통위하고 해서 포털과 함께 이런 논의를 한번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주시죠.